여섯 시 반에.
아니, 그게 아니라 일, 일곱 시까지 오라 그래서.
아니, 근데 이게 좀, 좀 늦게 해도 되는데, 좀 잘못 부르기도 했는데 너무 일찍 와서.
괜찮습니다. 그래도 아, 오랜만에 와서 이렇게 동완이 형 공연도 보게 되고.
지루했지. 야, 여기 반말로 하자, 반말. 반말로 하자. 반말로 하자. 아, 그래? 이렇게 해도 돼.
어, 어떻게 반말을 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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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고등학생, 중학생. 반말로 해야 돼.
아, 그래.
응. 얘네들도, 얘네들도 우리한테 반말해야 돼. 응.
아, 차도 막힐 것 같기도 하고 또 동완이 형도 보고 싶었고 그렇기 때문에 일찍 왔죠. 맞지?
고맙습니다. 네. 고맙습니다, 앤디 씨. 네, 우리 앤디가 이렇게 일찍, 일찍 다닙니다, 여러분. 네. 형들이, 형들이 맨날 늦어서.
민망하다, 민망해.
<laughs> 민망하다고? 너무 오랜만에 무대 섰지. 빨리 무대에 서 그러니까.
아, 그게 아니라 사실 어, 무대 서고 싶다는 생각은 솔직히 신화 공연 때는 많이 썼기 때문에.
발라드 가수처럼 생각하는 거야. 무대에 서고 싶다는 생각은,
생각은 네.
아니야, 어.
하지만 또 저희 또 신화 또 공연 또 해야 되잖아요. 또 삼월, 삼월에도 있고 또 이월에도 있고.
그렇지. 그렇지. 이월에도 있어?
네?
이월에도 있다고?
삼월에도 있고 그 이후에도 있다고요.
삼월에, 아, 아, 이, 아니, 나 빼고, 아니, 나 빼고 하는 줄 알고.
나이를 한, 한 살 한 살 더 먹더니 이제 <laughs>
아니, 나 빼고 뭐 하려고 그래서, 어, 다 걸리는데.
아, 절대 아니죠, 그건. 그렇죠.
어.
네? 그럴까? 아, 근데 정말 이렇게 무대 쓸 때 반말을 어떻게 해요?
우리, 어, 어. 그냥 하면 돼.
네.
근데 반말하다 보면, 되게 무서운 게 반말하다 보면 착각이 생겨. 내가 친구들이랑 있거나 해서 엉뚱한 얘기를 하게 돼. 어, 조심해야 돼.
음, 음.
얘는 고등학생이에요. 중학생이에요. 저기 저 어려 보이는, 어려 보이는 애는 유부녀야.
삼촌이잖아, 삼촌.
되게 어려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 유부녀다.
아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 멤버들 중에 또 누구누구 왔었나요?
혜선이.
아, 젠장, 내가 먼저 왔어야 되는데.
어, 혜선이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왔어. 어, 시간 남아서 들렸었나 봐.
또 과연 또 누가 올까요?
음. 진이, 진이, 진이도 왔으면 좋겠다.
음. 바쁘잖아요. 음.
진이. 어. 알아서 하겠지, 걔네들이.
에릭 형은 이마트 가면 볼 수 있어. <laughs>
나 얼마 전에 황학동 이마트에서 민우 봤잖아. <laughs> 누가, 누가, 누가 봐도 민우인데 마스크 이마에다 쓰고 있더라고. 어야, 민우야!
아, 에릭 형도 그래.
어, 어, 왔어, 왜 여기까지 왔어?
<laughs>
일어나서 고기 세일해서 막 펑펑 가더라고.
아, 근데 에릭 형은 산책하러 이마트 간다는 건 난 이해가 안 가.
아니 근데 거기에 에릭 집 옆에 있는 게 이마트가 본점이잖아.
맞아, 맞아.
거기 진짜 볼 거 많아. 나도 장난감은 거기서 사.
어? 나도, 아니, 나는 장난감은 안 사지만, 이제, 마트 보러 이제 가게 되면은, 누군가 어디서 걸음걸이랑, 그, 우리만의 특유한 그 기침 소리가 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어.
에릭이랑 에릭이랑 진이가 많이 하지.
어.
에릭은 에릭은 이거만 하는데 진이는
저희 백 미터에서도 그 소리가 들려. <laughs> 아, 누구 왔구나라는.
어. 그리고 나 나도 있잖아, 나도.
어. 형은 좀 특이해. 형은 알 수 있는 거는 형이 냄새가 있어.
어. 어 그래? 뭐 나쁜 냄새 나지?
아이, 좋은 냄새.
아, 좋은 냄새야? 좋은 냄새 날 게 있나? 응.
어떤 냄새인 줄 알아요? 구수한 냄새.
<laughs> 음식 냄새인가?
청국장 냄새. <laughs>
<laughs>
네. 아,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보니까 좋네요.
그래, 앤디 앤디도 다음 저기 다음 활동 아 일월에 생일이네.
네. 활동이요?
좀 있다.
네.
앤디 일월에 생일에 뭐 해? 해?
팬미팅 할까?
해, 해, 해. 어, 얘는 얘는 대표니까 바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해. 여기서 약속을 해. 너 여기서 한다 그랬는데 안 하면 정말 나쁜 쓰레기 된 거야.
아, 여기서 꼭 약속을 해야 되는구나.
그럼 해 그냥.
할까?
근데 잘 잡으래. 잘 잡으래. 나 갈게.
한국이요? 네? 백 번이요?
백 번? 백 번 하라고?
아, 백 번 다 올 거예요?
팬미팅 팬미팅 백 번 하면 대박이겠다.
그러니까 제가, 제가 뮤지컬 오십 회를 했어도 팬미팅 <laughs> 백 회는 네.
백 회, 백 회 뭐. 야, 뮤지컬 오십 회를 했었어?
네.
어, 되게 길게 했구나.
그죠. 한 육 개월 동안 했었죠.
나는 삼, 사십 회. 뮤지컬 너무 다시 보고 싶어. 앤디가 하는 거. 그치? 앤디가 하는 거는 앤디 특유의 이 풋풋함이 연기에 나오니까 캐릭터가 맞으면 너무 재밌었거든.
아, 근데 지금도 생각해보면 내가 그걸 어떻게 했지라는 생각이 들어요.
또 하면 또 어떻게 해? 어, 다 그렇게 하는 거야. 내가 뭘 하는지 모르고 그냥 하는 거야.
그렇구나.
여기는 어디지? 이러면서.
지금 여기가 어디죠?
김동완의 텐텐클럽.
진짜 형은 또 라디오 한번 해도 디제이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디제이도 언젠가 할 거야.
근데 워낙 바쁘니까.
내 여행이 끝나면. 여행 한 이 년만 하고.
아침에?
아침도 생각해봤는데 아침은 저기 내 일상이 망가져서 안 될 것 같고. 열한 시 거 하고 싶어. 열한 시. 열 시, 열한 시 정도.
저녁.
아침, 아침.
아침.
오전에.
난 새벽 가고 싶어, 새벽. 새벽 세 시?
두 시? 새벽 세 시 나월이 했었지, 얼마 전에. 나월이 했을 걸 두 시인가?
나월의 라디오 안 들었어?
원래 짝수로 하지 않나요? 보통? 네.
음, 새벽은 약간 시간이 좀 애- 이- 이상하게 하더라고. 나올 라디오 나중에 찾아 들어봐. 되게 웃겨. 낯을 많이 가리잖아, 나월이. 그 낯 가리는 게 라디오 진행이 나와.
아, 진짜?
<laughs> 되게 귀여워. 아, 나보다 형이지만 나월이. 형, 항상 형이야.
근데 누가 봐도 형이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나 나월 어려 보이잖아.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. 어. 어. <laughs>
내 말을 너무 잘못했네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오, 되게 이쁘다. 오.
추워서 오늘 눈도 내리고.
아니, 주머니가. 귀엽다.
아, 뭐가 이제 귀여워요.
자, 이제
귀여운데.
오늘 함께하는 시간 어떠셨어? 좋았지? 오늘 정말 많은 걸 한 거야. 어. 자, 이제 가.
열심히 하고.
팬미팅 하는 거야? 팬미팅 하는 거야?
팬미팅.
여기 이제 이거 이제 이 니즈를 알겠지. 얼마나 원하는지. 알았어, 됐어. 가.
알겠습니다.
응. 잘 가.
건강하시고 동완 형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앤디야, 이거. 가.
안녕.
얼마 안 남았다. 앤디야. 잘 자, 나의 앤디야.